사 위 오케이저축은행에서 좀 많이 나고 있어요.
그렇죠. 오케이저축은행과의 승차도 있고 또 아무래도 외국인 선수가 지금 하킨스 선수가 오면서 이 손발을 맞추는데 조금 더 신경을 써야 하거든요. 또 오늘 신한은행, 또 다음 경기 오케이저축은행까지의 경기에 텀이 조금 있기 때문에 좀 이런 부분에 신경을 쓰고 경기를 운영할 것으로 보입니다.
그렇습니다. 네. 하킨스 선수의 에, 지난 두 경기 김대휘는 어떻게 에, 보셨, 보셨나요?
뭐 첫 경기는 뭐 굉장히 하킨스 선수가 본인의 스탯도 좋았고 뭐 전체적으로 득점 부분에서도 많은 힘이 되었다고 보는데요.
네.
지난 경기에서는 또 득점보다는 이 팀 플레이에 조금 신경 쓰는 모습들이 있으면서 좀 잘 녹아드는 모습이, 빠르게 녹아드는 모습이 보였습니다.
그렇습니다. 임근배 감독은 아무래도 예, 좀 큰 그림을 더 많이 예, 그릴 것 같은 남은 정규리그 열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. 임근배 감독이 이제 네 번째 시즌인데요. 어, 지난 세 시즌 동안 사 위 그리고 이 위 그리고 사 위를 차지를 했습니다. 올 시즌의 최종 성적은 어, 어떻게 정리가 될런지 두 팀의 이제 육 라운드 맞대결이 시작이 되겠습니다. 삼성생명의 베스트 파이브입니다. 김한별, 이주연, 김보미, 배혜윤, 티아나 하킨스 선수입니다. 하킨스 선수가 이제 세 번째 경기를 갖게 되겠고요. 이에 맞서는 신한은행입니다. 윤미지, 김아름, 김단비, 한엄지, 자신타 원호 선수입니다.
네, 또 곽주영 선수를 대신해서 어, 스타팅으로 또 한엄지 선수가 먼저 출전을 했습니다.
네. 오프닝에서 말씀 주신 대로 한엄지 선수가 지난 경기에서 많은 출전 기회를 부여받으면서 어느 정도 합격점의 모습을 받았습니다. 오늘 주부심 명단입니다. 주심의 신동재, 그리고 일 부심 송세호, 제이 부심 김종국 심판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 자, 안정적인 삼 위, 그리고 분위기를 빨리 바꿔야 하는 육 위 신한은행의 대결인데요. 오늘 경기 어떻게 보시는지요?
어, 뭐 하킨스 선수와의 호흡을 완성하라라고 말을 했는데요. 이 첫 경기에서 케이비전에서 하킨스 선수가 뭐 개인 스탯은 굉장히 좋았지만 팀이 패배를 했고 또 지난 경기에서는 팀 플레이에 신경 쓰는 모습이 보였었는데 어쨌든 이 배혜윤 선수, 김한별 선수의 인사이드와 또 내외곽이 가능한 하킨스 선수의 이 in and out 조화가 굉장히 중요할 듯 보이고요.
네. 네.
또 반면에 이 턴오버를 줄여야 되는 신한은행은 뭐 리그 내에서 가장 많은 턴오버를 하고 있지만 특히 이 삼성생명을 만났을 때, 어, 평균 매치업보다 세 개 정도 이상을 해주고 있거든요. 또 이런 턴오버에 대한 좀 관리를 잘 해줘야 하고 또한 이 강계리 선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좀 더 개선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네. 그렇습니다.